깜짝 공개. 트로트 스타들이 공개한 비밀. 그들의 숨겨진 진실이 밝혀졌다. 트로트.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올해의 트로트 스타들이 그들의 숨겨진 진실을 세상에 공개했다. 이들이 공개한 비밀은 그야말로 충격적이다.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사건들이 벌어지고 그들의 이야기가 세상 밖으로 나오면서 모든 트로트 팬들은 숨죽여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지금 그 진실을 풀어보자. 1. 그들은 어떻게 이렇게 변했나? 카리스마 넘치는 경탁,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의혹. 영탁, 그 누구도 그의 위상을 넘볼 수 없을 것 같았다. 그의 무대 위 카리스마는 항상 빛을 발하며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 매료되었다. 그러나 최근 영탁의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문은 그가 겪은 어두운 시절을 암시하고 있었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 뒤에는 고통스러운 현실이 숨겨져 있었다는 것이다. 그는 어떻게 그 시절을 이겨냈을까? 팬들은 그가 떠안았던 가족의 무거운 짐과 개인적인 갈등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다. 그가 비밀리에 진행한 음악치료 프로젝트와 스스로의 고립을 선택했던 시간들은 그의 진짜 모습을 숨기기 위한 방편에 불과했음을 고백했다. 그 어느 때보다 강렬했던 그의 무대 뒤에는 눈물과 갈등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 2. 전유진의 반전. 트로트계의 거침없는 도전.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전유진은 늘 밝은 미소와 환한 에너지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최근 그녀의 팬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게 되었다. 전유진은 그동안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있었다. 그녀의 삶의 일부가 전혀 공개되지 않은 비극적 사건들로 얼룩져 있었다. 그녀가 트로트를 시작한 계기는 다름 아닌 가족의 압박과 사망한 부모님의 꿈을 이어가려는 절박한 마음이었다. 전유진의 목소리 뒤에는 수많은 밤의 눈물과 싸움이 있었다. 그녀가 처음으로 무대에 서기까지 고통스러운 훈련의 시간을 거쳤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녀의 웃음 속에 숨겨진 아픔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다. 3. 임영웅의 역대급 비밀. 그가 숨긴 진짜 이유. 임영웅, 트로트계의 킹이라 불리는 그는 늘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그의 뒤에서 펼쳐졌던 정체불명의 사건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것이었다. 그는 언제나 완벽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무대에 올랐지만 사실 그의 개인적인 고립과 힘겨운 선택들은 그가 진정으로 이겨낸 일들 중 하나였다. 그가 왜 그렇게 고립했는지, 왜 그토록 묵묵히 침묵을 지켰는지 알아낼 수 있을까? 팬들은 그의 과거를 알고 싶어 했다.
트로트로 성공하기 위해 그의 친구와의 관계와 사랑을 잃은 고통을 견뎌내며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계속해왔던 사실은 이제야 밝혀졌다. 그가 늘 보여주던 완벽한 무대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했음을 깨닫게 된 것이다. 4. 김호중. 그가 마주한 끝없는 선택. 김호중. 이 이름만 들어도 팬들의 마음이 움직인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다. 그러나 김호중이 음악을 시작하게 된 진짜 이유는 가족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선택했던 길이었다. 하지만 그가 선택한 길은 상상 이상의 고통과 희생을 강요했다. 그의 아버지는 엄청난 빚에 시달리며 가족을 위해 생계를 이어가려고 했고, 그가 선택한 음악은 가족을 위한 유일한 희망이었기에 모든 것을 던져버릴 수밖에 없었다. 그의 음성에는 늘 절실함과 불타는 열정이 담겨 있었고, 팬들은 그가 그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제야 이해할 수 있었다. 5. 가인의 끝없는 부침. 그녀의 충격적인 고백. 마지막으로 가인. 그녀는 트로트계에서 영원히 빛날 별이었다. 하지만 그녀가 겪었던 충격적인 사건들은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녀는 우울증과 불안 증세에 시달리며 수많은 밤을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며 살아왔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고통을 표현하고자 했고, 그 고백을 팬들에게 전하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이었음을 털어놓았다. 그녀의 고백을 들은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가인의 상처를 함께 치유하고자 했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였던 밝은 모습 뒤에 숨겨진 고통은 그 무엇보다 강렬하게 느껴졌다. 결론, 트로트 스타들의 숨겨진 진실이 밝혀졌다. 그들의 고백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모든 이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절망을 대변하는 이야기였다. 팬들은 이제 그들의 음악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들의 인생을 담은 고백임을 깨닫게 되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진실이 밝혀진 순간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들의 진정성과 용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황윤웅의 비밀. 모든 걸 잃고 얻은 진짜 가치. 황윤웅. 그의 이름은 언제나 강렬하고 독특한 이미지로 팬들에게 기억된다. 다만 그가 공개한 과거의 진실은 그 어떤 트로트 스타의 이야기보다 충격적이었다. 황윤웅은 어릴 적 집안의 붕괴와 절박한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트로트의 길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가 그 길을 선택하면서 모든 것을 잃었다는 고백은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나는 모든 것을 바쳤다. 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건 그 무엇도 없다는 걸 깨달았다. 황윤웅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그가 가진 것은 음악에 대한 열정뿐이었고 그 열정을 따르기 위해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야 했다. 하지만 그가 얻은 것은 무대 위에서의 자유와 자신을 잃지 않는 삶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진정한 가치와 인간적 성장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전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용기와 진실에 감동하며 그와 함께 성장하는 기분을 느꼈다. 황윤웅의 이야기를 들은 후 나도 나 자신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다고 말하는 팬들이 늘어나고 있다. 정동원, 청춘의 비밀을 품은 그가 공개한 고백. 정동원. 그의 목소리는 이미 한국 전역을 넘어 세계적으로도 알려져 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이는 강력한 존재감과 성숙한 목소리에 많은 팬들이 매료되었다. 그러나 그가 이번에 공개한 청춘의 비밀은 그가 이제까지 겪었던 내면의 갈등과 고민을 보여주었다. 내가 지금 여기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가족의 힘 때문이었다. 고 정동원은 고백했다. 그는 음악을 시작할 때부터 가족을 책임져야 한다는 의무감에 시달렸고 그로 인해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자유를 많이 잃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을 위로하는 음악의 힘을 믿고 그 힘을 통해 가족을 위한 길을 걷고 있다고 말했다. 그의 이야기는 고통과 성장이 얼마나 가까운 것인지를 깨닫게 했다. 정동원의 목소리 속에 담긴 진심과 열정은 이제 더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고 있다. 박서진, 매 순간이 위험한 게임. 그는 왜 싸워야 했나? 박서진, 그의 이름을 들으면 바로 떠오르는 건 무대에서의 열정적이고 강렬한 모습이다. 하지만 그가 보여준 모습 뒤에는 절대적인 위험과 강한 의지가 있었다. 그는 트로트의 전설을 꿈꾸며 여러 번의 실패와 좌절을 겪어왔다. 그리고 그가 이겨낸 고난의 이야기를 털어놓을 때 팬들은 더 이상 그를 단순한 스타로 보지 않게 되었다. 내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단 하나였다. 불굴의 의지라고 박서진은 말했다. 그가 겪은 과거의 고통과 실패는 지금의 성공을 만들기 위한 초석이었다. 그러나 그가 공개한 비밀은 단순히 그의 인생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의 진정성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의미하는 이야기였다. 팬들은 그의 이야기에 강한 감동과 여운을 느끼며 그의 곁에서 함께 싸울 것을 다짐했다. 송가인, 꿈을 향한 끝없는 여정, 그녀가 밝혀낸 이유. 마지막으로 송가인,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넘어서 한국 음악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송가인의 성공의 이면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무한한 노력과 갈등이 숨어 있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선택했을 때 모든 것을 걸었다고 밝혔다. 송가인은 처음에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음악을 시작했다. 하지만 그 길을 선택하면서 내가 잃은 것은 더 많았다고 말했다. 무대 뒤에서의 외로움과 압박감 속에서 그녀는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했으며 그 여정은 끝없는 도전이었다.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 수많은 꿈과 희망을 쏟아내며 싸워왔다. 고 송가인은 고백했다. 그녀의 이야기 속에는 고통을 넘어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자 했던 열망이 가득 차 있었다. 송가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의 기록이 되었다. 팬들은 그녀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송가인이라는 존재에 대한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되었다. 결론. 트로트 스타들의 숨겨진 진실, 그들이 밝힌 진짜 이야기. 이렇게 트로트 스타들이 공개한 진실은 우리 모두가 겪는 고난과 성장의 이야기였다. 그들의 고백은 단지 스타의 삶을 넘어서 인간으로서의 힘든 여정을 전하고 있다. 그들은 음악을 통해 상처를 치유하고 고통 속에서 희망을 찾으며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여정을 계속해나가고 있다. 팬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더 깊은 공감을 느끼며 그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다. 트로트의 진정성을 믿고 그들의 음악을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제 이들이 보여준 진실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로 확장되어 가고 있다. 그들의 여정은 계속된다. 그들의 음악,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 이제 트로트 스타들의 숨겨진 진실이 밝혀지면서 그들의 음악과 여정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한 의미를 지닌다. 팬들은 단지 그들의 목소리에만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들으며 진정한 공감을 나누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들은 어떤 고난과 아픔을 겪어냈는지를 통해 음악을 통해 치유하고 성장하는 사람들이다. 이제 그들의 노래에는 고통, 희망, 인내, 승리가 모두 담겨 있다. 각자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순간 그들은 자기 자신을 넘어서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다. 그들이 겪은 역경은 단순히 그들만의 것이 아니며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되고 있다. 11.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
그들의 진실이 밝혀짐으로써 팬들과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졌다. 이제 팬들은 그들의 음악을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여정과 성장을 함께 공유하며 동료처럼 응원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들은 이제 트로트 스타들의 길을 함께 걷는 동반자가 되었고 서로의 아픔과 기쁨을 나누는 관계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 12. 미래의 음악. 더 강렬하고 깊이 있는 메시지. 앞으로 이들 트로트 스타들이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들의 음악은 그들만의 독특한 이야기와 감정을 담고 있다는 것이다. 트로트의 세계는 더 이상 단순한 오락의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삶을 대변하는 음악이 되었으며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의 진실을 들여다보는 창이 되었다. 이들 트로트 스타들이 앞으로 펼칠 음악적 여정은 더 강렬하고 깊이 있는 메시지로 팬들에게 다가갈 것이다. 그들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울리고 웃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겪은 성장과 치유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할 것이다. 13. 결말. 트로트 스타들의 진정성은 변하지 않는다. 지금까지 밝혀진 이야기들은 단지 그들의 과거와 고백에 불과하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음악을 통해 세상에 전하고자 했던 진심이다. 그들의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목소리는 그들이 겪은 모든 아픔과 고통을 포용하고 치유하며 승리로 변형시킨 결과물이다. 팬들은 이제 그들의 음악 속에서 진정성을 찾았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노래하는 사람들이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지 한 시대의 전설로 남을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로 남을 것이다. 이제 그들이 선보일 새로운 음악은 단순한 곡 하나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새로운 도전과 여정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들의 미래는 더 밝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계속해서 펼쳐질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기다린다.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진실을 이야기할 것이다.